안녕하세요. 최우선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드릴 매물은 충남 공주시 신풍면 백룡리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한 대지입니다. 국도변이며 지대가 높아 유구천을 조망하고 있는 매물로 공주 지역의 전원주택지 찾으시는 분들은 관심 갖고 영상 끝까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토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매물 토지의 전체 면적은 팔백사십육 제곱미터, 이백오십육 평으로 대지 이백십육 평과 도로지분 사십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보전관리지역이 혼재되어 있으며 대지 이백십육 평 중 약 백오십 평은 토목공사를 완료하여 평지이고 나머지 육십육 평 정도는 경사가 있습니다. 이번 매물 토지 주변으로 석축공사 완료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대가 높아서 유구천을 내려다보고 있으며 앞으로 탁 트여 있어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이곳에 살고 있는 주민분들 말씀에 의하면 안개 낀 아침에는 마치 한 폭의 그림을 보는 것 같다고 합니다. 이번 매물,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 별도의 전용비 없이 바로 주택을 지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변 환경 및 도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매물은 여덟 세대가 모여 전원마을을 형성하고 있는데 모두 외지에서 귀촌하신 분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국도변으로 국도에서 약 칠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며 주변에 묘지, 축사, 철탑 등의 혐오시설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곳에서 신풍 면소재지는 삼 분, 오일장이 열리는 유구읍내는 약 오 분, 공주 십오 분, 세종 삼십오 분 정도 소요되고 고속도로는 유구아이씨, 마곡사 아이씨 모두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번 매물 다시 한번 정리하면 공주 신풍면 백룡리 전원주택 마을 내에 위치한 대지로 토지의 전체 면적은 이백오십육 평으로 대지 이백십육 평과 도로지분 사십 평으로 되어 있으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주변에 전원주택 여덟 채가 있고 혐오시설은 전혀 보이지 않고 앞으로 유구천을 내다보고 있는 매물로 매매가는 평당 오십만 원으로 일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최우선 공인중개사에 연락 주시고 방문해주세요. 최우선 공인중개사는 항상 고객 여러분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중에서 이 매물의 새 주인이 나오길 진심으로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